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본문에 소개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이어지는 이 천국의 비유들이 암시하는 것은 많은 사람이 교회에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해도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주님은 이들이 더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모두가 결국에는 어, 우리가 유지해야 되고 또 결국에는 일궈야 될 밭이 있다는 것이죠. 주님 가까이 있지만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불행한 삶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말씀의 씨가 뿌려지고 있지만 그 말씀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결과를 낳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매 주일 예배에 참석해서 같은 말씀을 들어도 사람마다 그 결과는 전혀 다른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어요. 말씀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씀을 듣지 않거나 듣고 흘려버리기 때문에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간절함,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말씀을 겸손하게 듣고 깨달을 때 믿음이 생기고 믿음을 통해서 말씀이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를 못 알아들었지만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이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라는 이 질문이 무리를 배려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기들도 그 비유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무리와 달랐던 것은 그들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말씀을 듣고 따르기를 원한 것이죠. 그러한 자세 때문에 제자가 될 수 있었고 비유의 해석까지 들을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열심과 겸손한 자세로 말씀을 들으라 라는 뜻이죠. 성도는 결국에 들을 귀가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듣고자 하는 자에게 천국의 비밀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있는 자는 더 받아서 넉넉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나마 있는 것까지 빼앗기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구멍난 물통에 물을 채우려 하는 자는 물을 하나도 채울 수 없습니다. 온전한 물통에 물을 채워야 물을 가득 채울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 순전히 나아가서 말씀을 받고자 하는 자에게 말씀이 넉넉히 채워지는 거예요. 말씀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문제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밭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나오는 그 안 좋은 밭을 얘기한 후에 좋은 땅과 같은 땅을 소개하십니다. 결국에 좋은 땅은 어떤 사람이에요? 말씀을 깨닫는 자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은 말씀에 감동받고 그저 마음으로 결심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말씀이 내 삶으로 적용되는 것이죠. 말이나 문자로 들어온 말씀이 나의 일상에서 실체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열매가 열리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 삶에 녹아들어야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우리의 그 작은 수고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가 열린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반드시 말씀으로 열매 맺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말씀의 메시지는 오늘 말씀을 꼭 아이들이 뒷부분에 이 좋은 밭에, 밭의 비유 꼭 읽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밭을 의미한다. 마음을 밭으로 비유한 것도 사실 애들이 좀 어색할 수도 있지만 그 말씀을 꼭 해주시면서 결국에는 뭐 앞으로도 이제 많은 설교를 우리보다 더 많이 듣게 되겠죠. 그런데 그 아이들의 마음의 밭이 좋은 밭이어야만 그것이 심겨져서 열매가 맺힌다는 이 비유를 아이들에게 문자 그대로 또한 그 안에 숨겨있는 그 뜻을 잘 설명해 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너는 어떠한 밭인 것 같니 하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또한 알아주시고 함께 우리가 좋은 밭이 될 수 있도록 아이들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따르는 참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라 할지라도 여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기 부족하고 미성숙한 점들이 많이 있지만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여러 가지 방해 요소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 기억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크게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의 마음이 좋은 밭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